안녕하세요. 다산에듀 전병칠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제가 직류와 이 교류의 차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 우리가 전기를 배울 때 전기 기초라고 하는 학문이 있는데, 사실 전기가 직류냐 혹은 교류냐를 구분하는 것은 그 첫 걸음 중에서도 또 첫 걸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영상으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것은, 혹시 아직도 이 직류, 교류, 뭐 DC, AC 왜 이렇게 사용하지? 라고 하는 것이 조금 아직도 좀 헷갈리는 부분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으로 이제 종결 딱 끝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와 같이 그러면 시작해 볼까요? 여러분들 먼저 시작하기 전에 저랑 같이 합의해야 할 게 있습니다. 자, 그것이 무엇이냐면 전기 에너지란 무엇인가, 이런 이야기들을 먼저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전기 에너지, 전기 에너지라고 하는 것은 쉽게 말해서 전자의 흐름으로 만들어지는 에너지를 바로 전기 에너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전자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 만약에 제가 이렇게 전선을 가지고 하나 아, 놔봤습니다. 이거 전선이라고 생각하셔도 좋고요. 여러분들 집에 있는 젓가락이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젓가락도 철로 되어 있잖아요. 이 젓가락에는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분명히 전자가 존재를 하게 되죠. 이렇게 제가 전자를 동그라미로 이렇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소에는 이 전자들이 가만히 있는 이런 중위 상태가 되게 되는데, 혹시 주변에 어떤 영향이 발생하게 되면, 이 영향이라고 하는 것은 자석을 댔다 뗐다 댔다 뗐다 할 수도 있고요. 혹은 주변에 온도 변화가 일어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이 양쪽을 건전지로 이렇게 연결하는 거죠. 어쨌든 이런, 이런 주변에서의 이 전자의 흐름을 만들어낼 만한 일이 발생하게 된다면, 뭐 정전기 이런 것도 마찬가지죠. 그러면은 이 전자들이 이제 가만히 있다가 꿈틀꿈틀하고 움직이게 됩니다. 살살 움직이게 돼요. 우리 좀 움직여 볼까? 움직여 볼까? 이렇게 마음이 흔들리게 됩니다. 그때 이 전자들이 어떤 방식을 이용해서 만약에 한쪽으로 우르르르 하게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 우리가 만든다면, 이것이 바로 전자가 흐른다 라고 해서 전자가 이동한다, 이동한다고도 하고요. 전자가 이동한다고 하는 것을 전자가 흐른다라고 하기 때문에 흐를 유자를 써서 전류라고 이제 부르기도 합니다. 여러분, 수도 파이프에 물이 들어갔는데 안쪽에다가 압력을 가해주게 되면 물이 흐르죠. 한쪽에 압력을 가해줄 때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물 파이프 한쪽에서 후 하고 불어주게 되면은 압력이 생겨서 반대편으로 나가듯이, 바로 이렇게 도체 안에 있는 전자들이 한쪽으로 움직이게 되면은 그것을 우리는 바로 전류라고 이제 이름을 부르게 됩니다. 멈춰 있는 전기는 쉽게 말해서 멈춰 있다고 해서 정전기라고 하게 되는 거고요.
이 전자가 움직이게 되면은 그것을 이제 우리는 동전기라고 해서 전류라고 이제 부르게 됩니다. 아무튼 이렇게 전자들이 이동했는데 이 전자를 가지고 어떤 좀 일을 해야 되겠다. 여기에다가 야, 너네 이제 좀 일할 거리를 좀 넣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여기다가 우리가 열을 만들어내는 히터를 놓을 수도 있고요. 자, 여기다가 빛을 만들어내는 어떤 조명기구를 넣을 수도 있고요. 자, 여기에다가 어떤 움직이게 하는 이런 전동기 같은 것도 넣을 수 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일을 하는 녀석들을 우리가 무엇이라고 하냐면 로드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세련된 말로 이제 우리가 부하라고 이제 부르게 되는 것이죠. 일을 하는 거, 이거를 우리가 부하라고 하게 됩니다. 부하가 없으면 무부하가 되고요. 아, 나는 여기 있는 전자들은 일을 조금밖에 못 하는데 일을 너무 많이 시켜. 우리 회사에서도 일하는데 아니 나는 오늘 내가 해야 될 일은 요만큼밖에 할 수 없는데 도저히 엄청나게 많이 일을 시키게 되면 뭐라고 하는 거죠? 이걸 우리가 부하가 많아지게 되면은 과부하라고 이제 하게 되죠. 우리가 밥을 많이 먹게 되면은 영어로 eat이라고 하잖아요. 어, 많이 먹게 되면 overeat이라고 하는 것처럼 부하도 로드인데 많아지게 되면 이걸 우리가 과부하라고 이제 부르게 됩니다. 맞아요. 이제 전기가 그래요. 전자라고 하는 것이 이동해서 만들어지는 에너지의 한 종류다. 자, 그런데 이 전자가 이동하는 것을 우리는 이제 전류라고 이제 부르게 된다. 결국에 일을 하는 것은 바로 이런 전자가 이동하는 것, 즉 전류에 의해서 일을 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들을 동의하십니까? 어, 동의하세요? 여기서 우리가 동의해야지 그 다음으로 갈 수 있어요. 자, 동의 하신다라고 하는 분만 저랑 같이 이제 뒤로 가게 됩니다. 좋아요. 그러면 이제 전류가 어떻게 흐르는지 그 모양을 한번 보도록 하죠. 여러분들 보통 물 같은 경우에는 수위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게 됩니다. 그래서 골짜기에서는 분명히 물이 흐르는 방향은 한쪽 방향으로만 흐른다고 볼 수 있어요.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이렇게 물이 계속 흘러가는 거죠. 그런데 전기는 한쪽으로만 흐르는 것이 있고 또 왔다 갔다 하는 것들도 있습니다. 어, 어떤 것이냐면은 지금 제가 반팔을 입고 왔어요. 여러분들 반팔을 입고 있다는 것은 덥다는 거죠. 여러분들 만약에 우리가 더위를 식힐 때 어떤 게 있냐면 이렇게 선풍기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선풍기는 바람이 나와서 우리의 몸을 식혀주게 되는데요. 지금 이 그림을 보시게 되면은 선풍기의 바람이 이 왼쪽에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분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면 우리는 몸은 어떻게 됩니까? 시원해지게 되죠. 자, 그런데 또 제가 이 오른쪽에다가 그림 그릴 것은 무엇이냐면은 여기에 사람이 똑같이 있는데 이번에는 선풍기가 자, 이렇게 왼쪽에서도 있고 그 다음에 선풍기가 이렇게 오른쪽에서도 있을 때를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선풍기가 왼쪽에서 만약에 불게 되면 어, 시원해요. 그런데 조금 있다가 이 왼쪽 선풍기를 끄고 오른쪽에서 한번 켜볼게요. 그래도 어떻게 됩니까? 시원하죠. 그래서 우리가 몸을 식혀주는 게 선풍기가 일을 하는 건데, 이것은 바람을 한쪽으로만 흐르게 하고, 자, 여기 있는 거는 바람을 이쪽으로도 한번 흐르고 이쪽으로도 한번 흐르고 이렇게 서로 계속 교대로 바꿔가면서 일을 하게 되는 것, 이것을 우리가 편의상 이야기하게 되면 여기가 바로 직류가 되고요. 이것이 편의상 이야기하게 되면 이것이 바로 교류가 됩니다. 직류라고 하는 것은요, 뭐냐면은 바로 고들 직자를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교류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서로 뭐 교제한다, 왕래한다 이럴 때 쓰는 그런 교자를 사용하게 됩니다. 직류를 한자로 표현하게 되면은 이렇게 직, 그 다음에 류자는 바로 흐를 류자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교류는 서로 이제 교제한다고 해서 이렇게 교류라고 이제 부르게 됩니다. 영어로는요, 직류는 다이렉트라고 해서 다이렉트 커런트라고 부르게 되고요. 그 다음에 교류는 alternating current라고 해서 이렇게 직류는 그래서 영어로 디씨라고 표현을 하고, 자, 교류는 영어로 에이씨라고 우리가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집에 건전지가 있다라고 하게 되면은 요 건전지는 DC 혹은 직류 일 점 오 볼트라고 부르게 되고요. 여러분들 가정용에서 사용하는 것은 이백이십 볼트인데 그 앞에 들어가는 말이 바로 교류 혹은 에이씨라고 하는 말을 사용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아, 분필이 다 부러졌어요. 한번 조금 더 나가보죠. 이제 제가 이제 이런 그림 비유법은 조금 지나고 다시 이제 공식적인 표현 기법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집에서 사용하는 것 중에서 건전지 많이 사용하시죠. 건전지 사용할 때는 이렇게 그림을 그리는데 볼록한 부분이 플러스예요. 그쵸? 자, 이렇게 건전지로 이렇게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건전지로 원래 그림을 그리지는 않고 이쪽이 플러스고 이쪽이 마이너스인데 실제 전기에서는 플러스 마이너스를 이렇게 자, 길고 짧은 걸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쪽이 플러스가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어서 이게 여러분, 아, 이게 건전지 이런 직류, 자동차 배터리 직류 전원을 표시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일을 시켜 볼게요. 여기에 부하를 하나 놓게 되는데 이 부하를 저는 어떤 램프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직류라고 하는 것은 전류의 방향이 한쪽 방향으로만 흐른다고 했었죠. <clears throat> 즉, <clears throat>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흐르게 되니까 자, 이렇게 전류의 방향이 흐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전기는 계속 이렇게 순환하는 거죠. 계속 순환하면서 이제 램프를 어떻게 할까요? 램프를 이렇게 켜겠죠. 그렇죠? 램프를 켜게 되는 겁니다. 물론 이제 직류에서 전자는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흐르지만 그거는 뭐 개의치 마시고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이렇게 계속 흐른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램프를 지나게 되니까 전자가 램프를 지나게 되면은 이 램프는 전자가 이동할 때 밝게 빛나도록 그렇게 만들어진 거니까 여기는 밝게 이제 켜지게 될 겁니다. 자, 그럼 교류는 어떻게 일을 하게 될까요? 교류를 그릴 때는 우리가 이렇게 동그라미를 그린 다음에 이런 물결 모양을 만들게 됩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은 전류의 흐름이 한쪽은 이쪽이었다, 한쪽은 반대편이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건데요. 여기에다가 제가 부하를 이렇게 설치를 하게 되면은 이제 부하로 흐르는 전류의 방향이 조금 더 재밌어지게 됩니다. 아까는 직류는 한쪽으로만 흘렀잖아요. 그래서 자, 이렇게 한쪽으로만 흘렀는데 교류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조금 있다가 잠시 후에 이쪽 방향으로 흐르는 거를 끄고 그 반대 방향으로 전류를 흐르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 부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얘는 여기에 플러스 걸리고 이쪽에 마이너스 걸리는 게 계속 가는데, 자, 이쪽 부하 있을 때는 여기는 한번 플러스 마이너스이고 조금 있다가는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이고 조금 있다가는 또 다시 이쪽에 플러스고 이쪽에 마이너스가 계속 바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쪽은 극성이 있게 되는 것이고 이쪽은 극성이 사실은 별로 중요하지 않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집에 있는 선풍기는 직류를 쓰십니까? 교류를 쓰십니까? 집에 있는 선풍기가 만약에 유에스비 타입이라고 하면 그것은 직류입니다. 극성이 중요해요. 그래서 함부로 꽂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아, 가정에서 사용하는 그냥 이백이십 볼트용 선풍기는 직류입니까? 교류입니까? 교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플러그를 벽에다가 딱 꽂을 때 이쪽으로 꽂을지 이렇게 돌려 꽂을지 고민합니까? 고민하지 않죠. 왜냐하면 어차피 바뀌니까. 몇 번 바뀔까요? 플러스였다가 마이너스였다가 이것이 바로 일 초에 육십 번 서로 바뀌게 됩니다. 정확하게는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각각 백이십 번, 그러니까 각각 육십 번이니까 총 합쳐서 백이십 번 바뀌게 되는 거죠. 만약에 이게 조명이라면 여러분들 집에 형광등을 딱 봤을 때 이 형광등이 지금 눈으로 딱 보세요. 눈으로 딱 봤을 때 막 깜빡이는 거 보이세요? 지금 일 초에 백이십 번 깜빡이는데 보이세요? 보이시면은 제 영상 보고 계시면 안 되는데 지금 다른 데 <laughs> 계셔야 되는데 우리 눈은 그 백이십 번 깜빡이는 거를 구분할 수가 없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이 핸드폰의 비디오 모드라든지 이런 것들을 딱 바꾼 다음에 한번 보세요. 그러면은 핸드폰에서 받는 주파수와 그 다음에 이 빛의 주파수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간헐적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왜 핸드폰으로 텔레비전 찍으려고 혹은 컴퓨터 모니터 찍으려고 이렇게 갖다 대게 되면 막 줄무늬 같은 거 올라오는 그런 현상 볼 수 있거든요. 그게 서로 주파수가 달라서 그런 거죠.
여러 번 계속 반복돼서 빛이 만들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직류와 교류는 기본적으로 이제 이게 다른 겁니다. 전기를 한쪽 방향으로 흐르게 할 것이냐, 아니면은 왔다 갔다 흐르게 할 것이냐. 자, 그러면 이제 이야기를 해야 되겠죠. 아, 왜 이런 거예요 도대체? 아니, 왜 직류를 사용하든지 교류를 사용하든지 둘 중에 하나만 사용하지 왜 이렇게 서로 바꿔서 사용을 하는 겁니까? 이것이 바로 제 영상 중에 에디슨과 테슬라의 바로 전류 전쟁이라고 하는 또 영상이 있습니다. 이 발전 방식에서 다르게 되는데요. 전기를 처음 만드는 방식이 바로 직류를 사용하게 되는 것이 이런 시스템이고, 교류를 사용하게 되는 시스템이 바로 이런 시스템인데, 발전 시스템을 직류로 하자라고 주장한 사람이 여러분들 잘 아시는 발명의 뭐 왕 에디슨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교류 시스템으로 만들자라고 한 사람이 바로 교류의 아버지, 어, 바로 테슬라라고 부르는 사람이죠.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그 자동차 메이커가 바로 그 유명한 위대한 어, 전기 기술, 전기공학자 테슬라의 이름을 가져온 것입니다. 이 교류를 사용하게 되면은 장점이 있습니다. 교류를 사용하게 되면 어떤 장점이 있냐면은 발전소에서 만든 전기가 우리 집까지 오는데 엄청난 여정을 거치게 되거든요. 우리 집까지 오게 되는데 적어도 백 킬로미터 이상의 여정을 지나게 되는데, 직류로 전기를 보내게 되면은 가다가 전압이 조금 조금씩 이렇게 어떻게 보면 낮아지게 되는, 그러니까 가다가 손실이 계속 생기게 되는, 아, 내 월급이 백만 원인데 아, 보낼 때는 내가 분명히 백만 원을 보냈는데 오다가 세금, 국민연금 떼고, 아, 의료보험 떼고, 소득세 떼고, 무슨 공제 떼고 하니까 아이 손에 뭐야 남는 거는 오십만 원밖에 없네 라고 하면서 손실이 굉장히 커서 발전소에서 만든 전기가 우리 집까지 오게 되면 실제로 남는 게 별로 없는 거예요. 그런데 교류는 장점이 뭐냐면은 처음에 만든 게 백이라고 하게 되면 이 오다가 중간중간에 전압이 떨어지다 하더라도 변압기를 통해서 다시 전압을 높일 수가 있어서 마지막에 우리 집까지 올 때는 내가 원하는 전압으로 올 수 있게 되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즉 전압을 어느 정도 일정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교류 송전 방식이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표준 송전이 됐죠. 하지만 엄연하게 얘기할 때 여러분들 집에서 사용하는 전자제품은 직류도 꽤 많이 있습니다. 어, 구동력이 필요한 것들, 즉 모터 부하를 빼고 나머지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텔레비전이라든지 뭐 프린터, 컴퓨터 이런 것들은 다 사실은 직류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핸드폰을 사용하게 된다고 하더라도 이 벽에다가 꼽고 어댑터라고 하는 게 꼭 필요하게 되죠. 그렇죠? 충전 장치라고 하는 그것이 뭡니까? 교류를 전압을 낮춰주고 그 교류를 바로 직류로 변환시켜주는 장치가 필요하게 된 것이죠. 맞아요. 전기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두 가지 방식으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전기를 한쪽 방향으로 흐르게 하는 직류가 있고요. 그래서 직류를 사용할 때는 무엇보다도 이 극성이라고 하는 것을 주의해야 되고요. 그래서 우리가 건전지를 꽂을 때에도 이렇게 꽂을 건지 반대로 꽂을 건지 계속 생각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의 방식, 교류 방식도 있습니다. 교류 방식은 선풍기의 바람을 이 양쪽으로 한 번씩 이렇게 바꿔주면서 일을 하게 되는 방식인데, 바로 회로로 나타내게 되면은 이렇게 나타내서 자, 이쪽 방향으로 흐를지 이쪽 방향으로 흐를지 계속 주기적으로 바꿔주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사용하는 일반적인 전기는 조명부하도 있고 여러분들 집에서 사용하는 전기장판 같은 것도 있지만 실제로 우리가 사용하는 많은 에너지의 부하는 바로 모터에 들어가게 됩니다. 여러분들 집에 모터 몇 대 정도 있으실 것 같아요? 우리 촬영하시는 피디님 집에 모터 몇 대 정도 있는 것 같아요? 막 회전해서 움직이는 거, 집에 회전해서 움직이는 전기 기계가 몇 개 정도, 집에 전기 사용하는 에너지의 총 몇 퍼센트 정도 차지할 것 같아요? 손으로 한번 이렇게 <laughs> 해줘보세요. 몇 퍼센트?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여러분들 사실 집에 있는 전기는 대부분 다, 대부분 다 모터에서 사용됩니다. 보세요. 세탁기. 세탁기에서 제일 중요한 부품이 모터예요. 그거 별거 있습니까? 물 부은 다음에 왼쪽으로 한번, 오른쪽으로 한번 돌리면은 이게 뭐예요? 세탁이죠. 물 다시 바꿔서 왼쪽으로 한번, 오른쪽으로 한번 돌리면은 헹굼이죠. 물 뺀 다음에 한쪽으로 계속 돌려요. 그러면 탈수잖아요. 세탁기. 그 다음에 청소기. 청소기 뭐 별겁니까? 먼지 봉투 하나 대충 다른 다음에 그냥 공기 이렇게 빨아들이게 하면 그 청소기죠. 선풍기, 에어컨, 보일러, 환풍기, 전자레인지, 그쵸? 아, 뭐 집에 송풍기, 작게 들어가게 되면은 뭐 전동 칫솔, 아, 뭐 런닝머신, 그런 것들 다 우리가 모터로 동작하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집에서 사용하는 이런 모터 부하들이 굉장히 많은데, 직류와 교류 중에서 교류의 장점을 우리가 굳이 이야기하자면은 이 교류라고 하는 것은 쭉 보낼 때부터 손실을 조금 적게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가 사용하는 대부분의 이 전동기 부하에서 아주 유용하게 사용되는 전기가 바로 이 교류입니다. 직류 전동기는 안에 브러쉬라고 하는 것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것은 조금씩 손실, 그러니까 손상되기 때문에 나중에 교체해줘야 하거든요. 그러니까 정기적인 수리가 꼭 필요하게 되는 겁니다. 이건 제가 나중에 전기 기기와 관련된 것들을 또 별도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직류 이해되셨나요? 직류 어떻게 흐른다? 곧게 흐른다. 교류 어떻게 흐른다? 교대하면서 흐른다. 전기가 어떻게 흐르게 할 것인지 바로 정하는 것이 직류와 교류의 차이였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공부를 하다 보면은 아주 기초적인 개념이지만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면은 더 뒤에서 재밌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되게 간단한 정의이고, 직류, 아, 직류 뭐야, 뭐 시간에 따라서 극성이 안 변하는 거, 이거를 그래프로 T 시간이라고 하고 전압이라고 하게 되면은 이렇게 일정한 거, 교류 뭐야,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극성이 변하게 되는 거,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게 되는 거, 이렇게 우리가 정의할 수 있지만, 이런 공학적 정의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개념적 정의가 함께 동반되었을 때 더 재밌는 학습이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든지 여러분 의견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산에듀 전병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